서울의 빌딩 숲 사이에서 지민은 자신의 삶이 점점 무의미해지는 것을 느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 똑같은 길을 따라 회사로 향하고 밤늦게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는 일상이 반복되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은 화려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공허했다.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일까? 지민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을 때는 이런 감정을 예상하지 못했다. 성공적인 커리어, 안정된 수입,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가 부족했다. 스마트폰을 집어들고 인스타그램을 둘러보던 지민의 눈에 한 광고가 들어왔다. 도시에 지친 영혼들을 위한 전통 농촌 체험, 자연 속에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세요. 평소 같으면 스크롤을 내렸겠지만 오늘은 뭔가 다른 감정이 일었다. 왜 안 되지? 지민은 충동적으로 예약 버튼을 눌렀다. 일주일 휴가를 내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이번만큼은 자신에게 선물을 주고 싶었다. 휴가 승인이 나고 가방을 꾸리는 동안 지민의 마음은 설렘과 불안이 교차했다. 대학 시절 이후로 처음으로 혼자 떠나는 여행이었다. 부모님은 걱정하는 눈빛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녀는 결심했다. 이번 여행이 자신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길 바라며. 버스는 서울을 벗어나 점점 녹색이 풍부한 풍경으로 들어섰다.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이 사라지고 창밖으로 펼쳐지는 논과 밭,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맥이 그녀를 반겼다. 지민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공기는 달랐다. 맑고 신선했다. 강원도의 작은 마을에 도착했을 때 지민의 눈에 들어온 것은 아름다운 전통 한옥들과 그 사이를 가로지르는 좁은 돌길이었다. 마을 입구에는 프로그램 주최자인 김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었다. 지민 씨, 잘 오셨어요. 이번 주는 도시의 모든 걱정을 잊고 자연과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될 거예요. 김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마을 회관으로 향하는 동안 지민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마을 사람들이 밭에서 일하는 모습, 아이들이 개울가에서 뛰노는 소리, 모든 것이 서울과는 달랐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곳에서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두 명의 낯선 남자였다. 여러분, 이쪽은 우리 마을의 특별한 손님들입니다. 하준 씨와 태호 씨는 카메룬에서 온 농업 교류 프로그램 참가자들입니다. 그들도 여러분과 함께 이번 체험에 참여할 거예요. 지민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두 남자를 바라보았다. 하준은 키가 크고 어깨가 넓었으며 조용하고 진중한 인상을 주었다. 반면 태호는 밝은 미소와 친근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다. 둘 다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했지만 약간의 억양이 그들의 이국적인 매력을 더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준입니다. 카메룬 중부 지역에서 왔고 2년째 한국에서 농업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호라고 합니다. 하준이 제 친구이자 사촌이에요. 저는 음악과 요리를 좋아해요. 한국 음식은 정말 맛있어요. 태호의 밝은 목소리와 웃음은 금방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녹였다. 지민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마을 회관에서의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참가자들은 각자의 홈스테이 가정으로 안내되었다. 지민은 마을의 어르신인 박 할머니 댁에 배정받았다. 박 할머니는 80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밭일을 하고 손주들을 돌보는 활기찬 여성이었다. 서울에서 왔다고? 젊은 사람이 이런 시골에 와서 뭐 하려고? 재미없을 텐데. 박 할머니의 직설적인 말에 지민은 웃었다. 조금 쉬고 싶어서요. 서울은 너무 바빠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쉬는 것도 중요해. 여기서는 마음이 편해질 거야. 첫날 저녁, 참가자들은 마을 광장에 모여 환영 식사를 함께했다. 불빛 아래 긴 나무 테이블이 놓여 있고 마을 주민들이 준비한 각종 전통 음식들이 가득했다. 막걸리와 동동주도 빠지지 않았다. 지민은 자연스럽게 하준과 태호 옆자리에 앉게 되었다. 그들은 카메룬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지민을 웃게 만들었다. 카메룬에는 200개가 넘는 부족이 있어요. 각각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지고 있죠. 하준이 차분하게 설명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음식은 매우 맵습니다. 한국 음식보다 더 매워요. 태호가 웃으며 덧붙였다. 지민은 그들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서울에서는 만나기 힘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특히 하준의 진중함과 태호의 활기찬 성격은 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녀를 끌어당겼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농촌 체험이 시작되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논에서 모내기를 하고 텃밭에서 채소를 가꾸며 때로는 마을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도 가졌다. 지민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노동에 쉽게 지쳤지만 하준과 태호는 항상 그녀를 도왔다. 하준은 침착하게 기술을 알려주었고 태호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그녀의 피로를 잊게 해주었다. 도시 여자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니 대단해요. 하준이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다. 맞아요. 지민 씨는 강해요. 서울 여자들이 다 이렇게 굉장해요. 태호가 장난스럽게 물었다. 지민은 웃으며 흙이 묻은 손을 보았다. 평소라면 상상도 못할 모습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 행복했다. 일주일이 지나면서 세 사람은 점점 가까워졌다. 저녁이면 마을 뒤편 작은 언덕에 올라 별을 보거나 냇가에 앉아 발을 담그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민은 오랜만에 진정한 우정을 느꼈다. 아니, 그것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것이었다. 하준의 깊은 목소리로 들려주는 카메룬의 설화나 태호가 휘파람을 불며 가르쳐준 그의 고향 노래는 지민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지민은 서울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다. 프로그램의 마지막 날, 마을에서는 작은 축제가 열렸다. 참가자들은 그동안 배운 것을 발표하고 마을 주민들은 전통 공연을 선보였다. 저녁에는 커다란 모닥불을 피우고 모두가 둥글게 모여 앉았다. 지민, 하준, 태호는 조금 떨어진 곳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내일이면 서울로 돌아가네요. 지민이 한숨을 쉬었다. 우리도 곧 다른 마을로 이동해요. 하지만 나중에 서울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6개월 후에 서울에서 추가 교육을 받을 예정이에요. 하준이 말했다. 정말요? 그럼 그때 꼭 연락해요. 서울 구경시켜드릴게요. 지민의 눈이 반짝였다. 약속해요. 지민 씨의 도시 생활이 궁금해요. 태호가 웃으며 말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전화번호와 이메일을 교환했다. 지민은 자신이 두 남자 모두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다. 하준의 진중함과 태호의 밝은 에너지 두 가지 모두가 그녀에게 필요한 것이었다. 서울로 돌아온 지민은 일상으로 복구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마을에 남아있었다. 회사 동료들은 그녀의 변화를 눈치챘다. 지민아, 요즘 왜 이렇게 자주 웃어? 시골에서 무슨 좋은 일 있었어? 지민은 쑥스럽게 웃으며 그냥 생각보다 좋은 시간이었어 라고 대답했지만 실제로는 매일 밤 하준과 태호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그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고 약속대로 6개월 후 하준과 태호는 서울에 왔다. 그들은 강남 근처의 작은 아파트에서 함께 지내며 농업 관련 세미나에 참석하고 있었다. 지민은 주말마다 그들을 만나 서울 곳곳을 구경시켜 주었다. 남산타워, 경복궁, 한강공원, 인사동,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부터 지민만이 아는 숨겨진 명소들까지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언제나 행복했다. 지민은 서울에서의 삶이 더 이상 지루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갈등이 있었다. 하준의 깊은 눈빛이 그녀를 바라볼 때, 그리고 태호가 그녀의 이름을 부를 때 심장이 빨라지는 것을 느꼈다. 두 사람 모두에게 끌리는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혼란스러웠다. 2개월의 서울 체류 기간이 거의 끝나갈 무렵 지민은 결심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기로 한 것이다. 그녀는 이태원의 한 조용한 바에서 세 사람이 함께 만날 약속을 잡았다.
그날 밤 맥주 몇 잔이 오가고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지민은 용기를 내어 말했다. 하준 씨, 태호 씨, 저 이상한 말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하고 싶어요. 저는 두 분 모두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어요. 처음엔 저도 혼란스러웠어요. 어떻게 두 사람을 동시에 좋아할 수 있는지. 하지만 마음은 정직해야 할 것 같아서요. 지민의 고백 후 테이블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다. 하준과 태호는 서로를 바라보았고 놀랍게도 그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다.
사실
우리도 지민 씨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하준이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맞아요.
지민 씨가 우리 둘 다 좋아한다니 정말 기뻐요. 태호가 활짝 웃으며 말했다. 하준은 차분하게 설명했다. 우리 카메룬의 일부 부족에서는 옛날부터 특별한 결혼 형태가 있었어요. 한 여성이 두 남성과 결혼하는 경우도 있었죠. 물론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우리 부족에서는 여전히 존중받는 전통입니다. 지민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요?
그런 문화가 있었군요. 우리가 지민 씨에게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태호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다. 우리와 함께 카메룬으로 와 보지 않겠어요? 우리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만약 마음에 든다면 함께 삶을 시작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지민은 그 자리에서 대답할 수 없었다. 너무 갑작스러운 제안이었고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결정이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설렘이 일었다. 시간을 갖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2주 후에 카메룬으로 돌아갑니다. 그때까지 결정해 주시면 돼요. 하준이 따뜻한 미소로 말했다. 그날 이후 지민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안정적인 직장, 서울에서의 생활, 부모님, 모든 것을 뒤로하고 전혀 다른 삶을 시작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하준과 태호와 함께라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녀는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서울에서의 10년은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시간이었다. 하지만 하준과 태호와 함께한 짧은 시간은 그녀에게 진정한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었다. 결국 지민은 결심했다. 회사를 그만두고 아파트를 정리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다. 부모님께는 처음에 사실을 말하지 못했다. 단지 해외에서 일할 기회가 생겼다 고만 말했다.
완전한 진실은 나중에 천천히 알려드리기로 했다. 출국 전날 지민은 한강변을 걸으며 서울과의 작별을 준비했다. 이곳에서의 기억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모두 소중했다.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이었다. 인천공항에서 하준과 태호를 만났을 때 지민의 마음은 이미 평온해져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의심하지 않았다. 정말 오실 줄 알았어요. 하준이 지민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우리가 행복하게 해줄게요. 약속해요. 태호가 그녀의 다른 손을 잡았다. 카메룬행 비행기에 오르며 지민은 생각했다. 이게 내 인생의 가장 큰 모험이 될 거야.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카메룬 중부 지역의 작은 마을에 도착했을 때 지민은 문화 충격에 휩싸였다. 하준과 태호의 고향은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거의 없는 전통적인 마을이었다. 하지만 그곳 사람들의 따뜻한 환영과 순수한 미소는 그녀를 안심시켰다. 하준과 태호의 가족들은 지민을 마치 오래 기다려온 딸처럼 맞이했다. 특히 그들의 어머니는 지민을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우리 아들들이 한국에서 천사를 데려왔구나. 처음 몇 주간은 적응하는 시간이었다. 언어, 음식, 기후, 모든 것이 달랐다. 하지만 하준과 태호는 항상 지민 곁에서 도움을 주었다. 그들은 함께 집을 짓기 시작했다. 태호의 기존 집을 확장하여 세 사람이 함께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었다. 마을에서는 처음에 이상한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지민은 마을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한국어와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했고 하준과 태호는 한국에서 배운 농업 기술을 마을에 전파했다. 3달 후 그들은 마을의 전통에 따라 결혼식을 올렸다. 거대한 바오밥 나무 아래에서 마을 족장의 주례로 진행된 이 의식은 지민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한복을 입고 하준과 태호는 카메룬 전통 의상을 입었다. 이제부터 당신들은 하나의 가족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이 땅에서 번영하길 바랍니다. 족장의 축복 아래 세 사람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들의 집은 점점 아늑한 보금자리가 되어갔다. 지민은 한국에서 가져온 물건들로 집을 꾸미고 때로는 한국 요리를 만들어 마을 사람들과 나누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때로는 문화적 차이로 오해가 생기기도 했고 언어의 장벽으로 인한 소통의 어려움도 있었다. 무더운 기후와 열악한 의료 환경은 지민에게 큰 도전이었다. 그러나 하준의 이해심과 태호의 유머는 항상 그녀를 웃게 만들었다. 세 사람은 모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갔다. 결혼 1년 후 지민은 임신했다. 누구의 아이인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그들은 모두 이 아이의 부모가 될 것이었다. 우리 아이는 세 나라의 문화를 모두 배울 거야. 한국, 카메룬, 그리고 우리 셋이 만든 특별한 가족의 문화. 지민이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하준과 태호는 지민을 극진히 보살폈다. 하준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태호는 매일 밤 태교를 위한 노래를 불러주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마을 전체가 축하했다. 그들은 아이의 이름을 하나라고 지었다. 한국어로 하나는 숫자 1을 의미하지만 그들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서로 다른 세 사람이 모여 하나의 가족이 되었다는 뜻이었다. 하나가 자라면서 그녀는 특별한 환경에서 자라는 특별한 아이가 되었다. 세 가지 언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했고 두 문화의 장점을 모두 가진 아이로 성장했다. 지민은 한국에 있는 부모님과 화상통화로 하나를 소개했다. 처음에 부모님은 그녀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손녀의 해맑은 웃음과 딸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엄마, 아빠, 저는 정말 행복해요. 비록 이해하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이곳에서 제가 찾은 것은 진정한 사랑이에요. 지민의 진심 어린 말에 부모님은 눈물을 흘렸다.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5년이 지난 어느 날 지민은 마을 뒤편 언덕에 앉아 일몰을 바라보고 있었다. 하나는 주변에서 뛰놀고 있었고 하준과 태호는 그녀 옆에 앉아 있었다. 후회하지 않아요. 하준이 조용히 물었다. 지민은 미소 지었다. 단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요. 이곳에서 저는 진정한 행복을 찾았어요. 태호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리도 지민이 있어 행복해요. 당신은 우리 인생의 축복이에요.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세 개의 서로 다른 영혼이 만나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었다. 지민은 가끔 서울을 그리워했다. 편리한 교통, 24시간 열린 가게들, 그리고 익숙한 음식. 하지만 그녀가 카메룬에서 찾은 것은 그 어떤 편리함보다 값진 것이었다. 진정한 자아, 진정한 사랑, 그리고 자신만의 특별한 가족. 밤이 깊어지고 별들이 하늘을 수놓을 때 세 사람은 집으로 돌아갔다. 하나를 함께 재우고 그들은 마당의 작은 불가에 모여 앉았다. 우리 이야기가 얼마나 특별한지 몰라요. 지민이 말했다. 서울의 평범한 직장인이 카메룬에서 두 남자와 결혼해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거야, 하준이 웃으며 말했다. 그래서 더 재미있는 거지, 태호가 덧붙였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밤하늘로 퍼져나갔다. 이 특별한 가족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었다. 서로 다른 세계에서 온 세 사람이 만나 하나의 사랑을 이루어가는 이야기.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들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이 서로에게 얼마나 헌신적인지 그리고 얼마나 행복한지 보게 되었다. 지민, 하준, 태호는 마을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점차 존경받는 가족이 되어갔다. 지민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방식이 정말 좋아요. 우리 아이가 한국어를 배우더니 자신감이 생겼어요. 한마을 주민이 말했다. 하준 씨와 태호 씨가 알려준 농업기술 덕분에 올해는 수확량이 2배나 늘었어요. 다른 주민이 기뻐했다. 그들의 집은 마을의 문화 중심지가 되었다. 주말이면 아이들이 모여 지민에게 한국 동화를 듣고 어른들은 하준과 태호가 준비한 한국 음식을 맛보며 두 문화의 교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하나가 5살이 되었을 때 지민은 한국에서 부모님을 초대했다. 처음에 부모님은 망설였지만 결국 딸과 손녀를 직접 보고 싶은 마음에 카메룬 방문을 결심했다. 지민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딸의 새로운 삶에 놀랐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하나의 천진난만한 웃음과 하준, 태호의 진심 어린 환대에 그들의 마음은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다. 엄마, 이게 제 진짜 모습이에요. 여기서 저는 누구의 기대도 없이 오직 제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지민이 말했다. 지민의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은 오랜만에 보는구나. 서울에서는 항상 지쳐 보였어. 부모님의 방문은 2주 동안 계속되었고 떠날 때쯤에는 그들도 이 특별한 가족을 인정하기 시작했다. 지민의 아버지는 하준과 태호에게 말했다. 우리 딸을 잘 부탁합니다. 비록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지민이 행복하다면 우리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하나는 어느덧 7살이 되었다. 그녀는 새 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며 두 문화의 장점을 모두 배웠다. 한국의 예의와 공동체 정신, 카메룬의 열정과 자연과의 조화를 동시에 가진 특별한 아이로 성장했다. 어느 날 하나는 학교에서 돌아와 슬픈 표정으로 물었다. 엄마, 왜 우리 가족은 다른 가족과 달라요? 왜 저에게는 아빠가 2명이에요?
지민은 잠시 생각한 후 하나를 무릎에 앉히고 말했다. 하나야, 세상에는 다양한 가족이 있단다. 어떤 가족은 엄마와 아빠가 한 명씩 있고, 어떤 가족은 엄마만 있거나 아빠만 있어. 우리 가족은 특별해서 엄마 한 명과 아빠 두 명이 있는 거야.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행복한지야. 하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밝게 웃었다. 그럼 저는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거네요. 다른 친구들보다 아빠가 한 명 더 있으니까. 지민, 하준, 태호는 그 순수한 대답에 웃음을 터뜨렸다. 하나의 단순하면서도 깊은 통찰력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해 겨울, 마을에는 큰 변화가 찾아왔다. 카메룬 정부의 지원을 받아 마을에 작은 병원과 도서관이 세워지게 된 것이다. 하준과 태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이 프로젝트는 마을 사람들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켰다. 지민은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고 한국에서 책을 보내달라고 부모님께 부탁했다. 한국 도서 코너가 생기면서 마을 아이들은 새로운 세계를 접하게 되었다. 지민 선생님, 이 책에 나오는 서울은 정말 이렇게 큰가요? 한 아이가 물었다. 응, 서울은 정말 크고 화려한 도시야. 언젠가 너희들도 기회가 되면 가볼 수 있을 거야. 하나가 10살이 되었을 때 그들은 가족여행으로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다. 하준과 태호에게는 첫 한국 방문이었고 하나에게는 엄마의 고향을 처음 만나는 순간이었다. 서울에 도착했을 때 지민은 묘한 감정에 휩싸였다. 5년 전 떠났던 이 도시는 여전히 분주하고 화려했지만 이제 그녀의 눈에는 다르게 보였다. 여기가 엄마가 자랐던 곳이에요. 하나가 신기한 듯 물었다. 그래, 엄마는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어. 하지만 진짜 행복을 찾은 곳은 카메룬이야. 지민이 하준과 태호의 손을 잡으며 대답했다. 서울에서의 한 달은 빠르게 지나갔다. 그들은 지민의 부모님 집에 머물며 한국 문화를 경험했다. 하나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와 더 가까워졌고 하준과 태호는 한국의 일상을 직접 체험하며 지민의 배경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하지만 한 달이 끝나갈 무렵 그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다. 서울의 편리함과 화려함보다 카메룬의 따뜻한 공동체와 자연 속에서의 삶이 그들에게는 더 의미 있었다. 이제 우리 진짜 집으로 돌아가요. 하나가 비행기에 오르며 말했다. 지민은 딸의 말에 미소 지었다. 하나에게 진짜 집은 카메룬이었다. 그녀의 뿌리는 이미 그곳에 깊이 내려져 있었다. 카메룬으로 돌아온 후 그들의 삶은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했다. 하준은 마을의 농업 개발 책임자가 되었고 태호는 음악과 예술 교육을 담당하게 되었다.
지민은 이제 공식적인 학교 교사가 되어 아이들에게 한국어와 영어를 가르쳤다. 하나는 청소년기에 접어들면서 자신의 독특한 정체성에 더욱 자부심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는 학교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다른 아이들에게 다양성의 가치를 가르쳤다. 저는 두 문화의 자녀입니다. 한국과 카메룬 두 나라의 장점을 모두 배웠어요. 그리고 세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죠. 저는 제가 누구인지 자랑스러워요. 하나의 이러한 자신감은 다른 아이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마을의 청소년들 사이에서 존경받는 존재가 되었다. 지민, 하준, 태호가 카메룬에서 함께 생활한 지 15년이 지났을 때 그들은 마을의 중심 인물이 되어 있었다. 그들의 가정은 문화교류의 장이자 지혜와 사랑이 넘치는 곳으로 모두에게 인정받았다. 하나는 이제 20살이 되어 서울의 대학에 진학했다. 그녀는 국제관계학을 공부하며 한국과 아프리카 사이의 교류를 증진시키는 꿈을 키웠다. 엄마, 아빠들, 제가 두 나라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게요. 당신들이 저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용기를 세상에 전하고 싶어요. 하나가 대학 입학을 위해 서울로 떠난 날, 지민, 하준, 태호는 그들의 특별한 여정을 돌아보았다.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하세요. 지민이 물었다. 물론이죠. 마을 회관에서 당신이 우리를 처음 봤을 때 눈이 반짝였어요. 태호가 웃으며 대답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여기 있어요. 15년이 지났지만 저는 여전히 매일 당신들을 더 사랑해요. 하준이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세계에 서로 다른 영혼이 만나 하나의 완벽한 사랑을 이루어낸 기적 같은 이야기. 지민은 서울의 번화가에서 헤매던 그때의 자신을 떠올렸다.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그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농촌 체험을 떠나기로 한 그 결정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후회하지 않아요. 하준이 다시 한번 물었다. 지민은 고개를 저었다. 단 한순간도 후회한 적 없어요. 이 선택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어요. 태호는 기타를 들고 노래를 시작했다. 카메룬의 전통 멜로디와 한국의 민요가 섞인 그들만의 특별한 노래였다. 밤이 깊어갔고 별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듯 밝게 빛났다. 세 사람은 마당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우리의 사랑은 별처럼 영원할 거예요. 지민이 속삭였다. 하준과 태호는 그녀의 양옆에 앉아 손을 잡았다.
그들의 손길은 15년이 지난 지금도 처음과 같은 따뜻함과 설렘을 전해주었다. 카메룬의 밤하늘 아래 서로 다른 세 영혼이 만들어낸 하나의 완벽한 가족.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었다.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용기와 선택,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여정으로. 그리고 그들은 알고 있었다. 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앞으로도 많은 도전과 기쁨이 그들을 기다리고 그들의 사랑은 그때마다 더욱 깊어질 것이라는 것을. 함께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지민이 말했다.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하준이 덧붙였다. 영원히 함께. 태호가 마무리했다. 그들의 사랑은 국경을 넘어 문화를 초월해 편견을 뛰어넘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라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서울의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한 여성의 작은 결정이 이토록 놀라운 인생의 모험으로 이어질 줄 누가 알았을까? 지민은 이제 알고 있다. 진정한 행복은 용기 있는 선택에서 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한 어떤 길도 의미 있는 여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밤이 깊어가고 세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집으로 향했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그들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에 새로운 장이 열리는 하루.